할렐루야. 예수님 만만세 해피 데이 Carpe Carpe diem. 어, 여러분 또 희망찬 음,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어, 십구일, 일월 십구일 아침입니다. 아, 탐나제주 복음의 씨를 뿌리기 위해서 어, 탐나제주에 온 지도 오늘 십오 일째가 됩니다. 어, 여러분 정말 어, 대한민국이 혼탁스럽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저도 어, 차선적 선택을 했지만 어, 우리 윤통 정부가 어, 그래도 비교적 어, 잘 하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힘을 실어줘야 된다라기보다는 이 나라가 바로 돼야 되기 때문에, 또 이 나라가 어, 바로 서야 되기 때문에, 이 나라가 어, 건강하게 에, 발전되고 어, 이 나라가 세계 일 등 국가, 우리 조국 대한민국으로 발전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모으고 어, 좀 부족한 것도 어, 또 어, 우리 기도하며 힘을 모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부는, 어, 이 윤통 정부는 정당한 권력입니다. 아, 그 기울어진 어, 운동장에서 어, 그들이 계획한 대로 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한 어, 그런 음, 역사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아, 바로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어, 소망을 갖게 된 에, 그런 어, 선거가 작년 어, 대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 이른바 어, 자유민주주의 애국 세력들이 이제는 애국파리, 이 자기 보따리 챙기는 것을 이제는 어, 청산해야 합니다. 어, 아직도 어, 우리 애국 세력에게 그 불안감을 조성하고 마치 윤통 정부가 망할 것으로 그렇게 바라는 어, 모양같이 예, 불안감을 조성해서 어, 아직도 남아있는, 어, 아직도 남아있는 이런 표현이 적절하지 않습니다만은 어, 박근, 박정희 대통령 향수에 있는 분들, 어, 또 박근혜 대통령을 또 아파하는 그런 세력들, 어, 이런 세력들을 어, 말하자면 빨대 꼽아서 애국팔이하는 그 사이비 애국 세력, 사이비 이, 이 뭐 리더라고 할까요? 어, 애국파리들이라 할까요? 이런 어, 분들이 이제 제 주변에 에, 에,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 제주의 자유문화제라는 이름으로 활동한 이쪽의 자유팀들 보니까 제가 너무 선명하게 그들이 에, 과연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어, 바로 세우기 위한 세력인가, 아니면은 어떤 정치적인 망상에 빠져서 어, 그런 음, 허황된 꿈을 꾸고 있으면서 어, 얕은 재주와 얕은 술수로 어, 말하자면 순진한 애국 세력들을 기망해서 어, 일신에 에, 뭘 얻으려고 하는, 응? 그런 일신의 에, 뭐 영화까지도 되지 않습니다. 그냥 생계형인데 그런 세력들로 이렇게 보이는 사이비 꾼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어, 정치 대청소, 뭐 기존 정치 대청소를 이야기인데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이 훨씬 낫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경험한 거 보면은 그들이 함량 미달로 거기에 진입을 하지 못해서 그렇지, 진입을 하면 더 부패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윤통정부를, 어, 윤통정부가 성공하도록, 또 국민의힘이 성공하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지, 불안감을 조성해서 그 작은 새끼 정당 만들어서 거기에 에, 조금 그 말하자면 또 더 어떤 면에서 순수한 분들이기도 했죠. 그런 분들을 어, 그 말하자면은 그, 어, 뭐 마취시킨다 할까요? 그렇게 해서 어, 정말 또다시 이제 마지막 남은 그 말할 그 애국파리 시장에서 어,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저는 봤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바로 세웁시다. 자유 대한민국 바로 세웁시다. 그리고 어, 생계형 보따리 장수 애국파리들은 청소해야 합니다. 아, 여기는 탐나 제주입니다. 아, 탐나 제주, 탐나 제주, 어, 서귀포 안덕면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저는 임요한 목사입니다.
정말 우리 이른바 자유민주주의 애국 세력들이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아직도 어, 여러분 정치는 현실입니다. 이 제주에 에, 복음의 씨를 뿌리기 위해서 온 지 십오 일째 아침입니다. 여러분 제주로 오십시오. 제주에 오셔서 이 에, 그야말로 어두움의 에, 섬, 어, 이념으로 갈등이 이, 매우 심하고 아직도 치유되지 않는 이, 이 탐나 제주, 이 탐나 제주의 복음으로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새로운 어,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을 건설하는 그런 어, 데 힘을 보태야 됩니다. 복음만이 자유대한민국을 어, 살리고 지킬 수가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Happy day, Carpe diem, 요한이시, 마라나타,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탐나 제주에서 어, 임요한 목사 여러분께 아침 인사 올립니다. 희망찬 대한민국, 건강한 나라, 아, 정말 세계 일 등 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는 힘을 모아야 합니다. 아, 갈등을 조장해서 어, 그 사리사욕을 취하는 어두운 사이비 정치 세력을, 아니 정치 세력도 아닙니다. 사이비 좀생이 같은 그런 사이비 이, 뭐라고 해요, 애국 세력들을 대청소해야 됩니다. 좌파 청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내부 청소, 내부 정화가 더 필요함을 어, 저는 제주에 와서 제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